반갑습니다. 엠비씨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육사오의 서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연경입니다.
내일은 독도의 날입니다. 독도가 대한민국 영토임을 알리고 독도 수호 의지를 다지는 날이죠.
네, 이번 주말 독도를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을 갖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난주 당첨 소식부터 알아볼게요. 제구백삼십삼 회 로또 총 판매 구백삼십오억 원, 일 등 총 당첨금 이백삼십사억 원으로 총 여덟 분이 당첨되어 일 인당 이십구억 삼천만 원씩 받으셨습니다. 이천이십 년 로또 판매로 누적된 복권 기금은 일조 칠천이백사억 원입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복권기금으로 만드는 행복한 세상, 오늘은 제십삼 기 행복공감봉사단의 비대면 봉사활동 현장을 찾아갑니다.
복권기금이 추구하는 나눔 문화를 실천하는 행복공감봉사단. 이천팔 년에 출범해 매년 봉사활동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십삼 기 행복공감봉사단의 첫 번째 봉사활동이 있는 날입니다. 특별히 코로나십구 예방물품을 직접 제작하는 활동이 진행됐는데요.
이번 희망키트 제작을 통해 소외계층 아동들에게 작은 나눔을 실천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코로나로 많이 지치고 또 힘들겠지만 함께하면 이겨낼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꿈을 키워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봉사자들은 집으로 배달된 준비물로 마스크와 마스크 목걸이, 그리고 손 소독제를 만들었습니다. 비대면으로 실시된 이번 활동은 전국 오백칠십여 명의 봉사자들이 함께했는데요.
완성했습니다. 네, 어떤 분이 제가 만든 마스크를 쓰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꼭 착용해주세요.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 완성한 코로나십구 예방 물품은 지역 아동센터를 통해 감염병에 취약한 어린이들에게 전달됐습니다.
모두가 힘을 내서 어, 코로나십구를 이겨냈으면 좋겠고.
여러분, 마스크 필수 착용 절대 잊지 마시고요. 코로나십구로 고생하시는 모든 분들 힘내세요. 화이팅!
더불어 행복한 세상 만들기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오늘의 황금손은 독도를 알리는데 정말 최선을 다하고 계신 독도 홍보대사를 모셨습니다.
맞습니다. 독도는 우리 땅을 부른 가수 정광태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정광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독도 홍보대사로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십니까?
아, 일 년에 한 세네 번씩 독도를 찾고요. 지금 삼십팔 년 동안 독도를 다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 중, 고 그리고 대학교, 군부대를 위문 방송, 그리고 강연을 통해서, 노래를 통해서 홍보하고 있습니다.
네, 독도는 우리 땅 노래와 관련해서 좀 재밌는 에피소드도 있을 것 같아요.
에, 이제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기후변화도 있고 지본도 바뀌고 그래서 가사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아하.
어,
그러니까 가, 개정된 가사 신경 써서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꼭 좀 확인해 주시길 바라고, 그래도 확실한 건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자, 현재 시각 여덟 시 사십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황금손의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포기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않으면 불가능은 없습니다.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어려운 이웃을 위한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자, 추첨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 행운의 숫자는 삼십구 번.
자, 삼십구 번에 이은 두 번째 행운의 숫자는 몇 번이 나올까요? 삼십육 번이네요.
자, 세 번째 번호 추첨합니다. 삼 번입니다.
네, 삼 번에 이은 네 번째 행운의 숫자는요? 삼십 번입니다.
아, 삼자 들어가는 번호가 많이 나오는데요. 다섯 번째 행운의 번호는 일 번.
자, 마지막 여섯 번째 행운의 숫자는 몇 번이 나올까요? 공이 빠르게 돌아가는데요. 오, 삼십삼 번이네요.
자, 이제 이 등 보너스볼 추첨하겠습니다. 십이 번.
제구백삼십사 회 로또 당첨 번호 정리해드립니다. 삼십구 번, 삼십육 번, 삼 번, 삼십 번, 일 번, 삼십삼 번이고요. 이 등 보너스볼 당첨 번호는 십이 번이네요.
지금까지 구십구 대 황금손 독도 홍보대사 정광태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